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더탐사의 청담게이트 진상 확인 및 한동훈 수사 촉구를 위한 기자회견에서 강진구 기자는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한동훈 장관의 이해상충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이 물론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은 지휘명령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장관이 고소한 사건은 한 장관이 영향력 하에서 벗어나서 공정하게 수사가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이해상충의 소지가 없다. 이런 걸 보통 종편에 출연한 변호사들이 많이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그냥 법기술자들이 하는 말장난에 불과하지요. 대한민국의 어떤 검사, 어떤 경찰이 한동훈이 고소한 사건을 한동훈이 구체적인 지휘명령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소신껏 공정하게 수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한동훈 장관을 제가 그동안에 자신 있으면 강진구를 고소하라고 제가 목청껏 외쳤잖아요. 소원을 들어주셨어요. 고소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경찰에서 부르면 나가서 조사를 받을 겁니다. 그리고 경찰의 무혐의 결정을 구걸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경찰에 나가서 딱 한마디만 할 겁니다. 나는 여기 무혐의를 구걸하러 온 게 아니고 기소를 당하려고 왔다. 더럽게 청담동 게이트는 허위 사실이나 강진구는 허위 사실인 줄 모르고 보도한 점을 감안해서 무혐의 결정한다. 틀림없이 이런 논리로 갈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답변을 안 할 겁니다. 한동훈 장관이 고소한 게 사실이라고 얘기한다면 저는 경찰에 가서 무조건 묵비권 행사를 할 거고요. 저를 기소해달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결국 이 사건은 한동훈이 계획과 상관없이 그렇게 되면 법원에서 진실이 다퉈질 것이고 경찰이 어떤 식으로 수사했는지 모든 수사 기록들을 저희 더탐사가 다시 들여다보게 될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분명히 한동훈 검찰은 저희 더탐사 취재진을 구속을 시켜서 손가발 그리고 입을 막으려 하려고 할 것 같습니다. 그러고 싶을 것 같아요. 적어도. 그래서 지금 한동훈 장관의 자택을 방문한 것을 단순한 주거 침입에다가 보복범죄까지 프레임을 씌우고 압수수색까지 나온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 한동훈 검찰이 저희 더탐사 취재진을 구속할 수 있을지 여부는 향후 여론의 향배가 대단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동훈 법무장관은 지속적으로 저희 더탐사는 굉장히 무책임한 보도를 일삼고 마구잡이식 취재를 하는, 그래서 당연히 응징처벌을 받아야 되는 무도한 집단으로 낙인 찍기를 시도하고 있고 모든 미디어들이 여기에 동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더탐사 취재진들을 이미지를 완벽하게 훼손을 시켜 나오고 난 이후에 구속을 집행하는 부분들은 여론에 부담이 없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런 걸 잘 알기 때문에 저희가 이 청담 게이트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저희는 무도한 취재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전 국민의 관심, 윤 정권의 명운이 걸려있는 청담 게이트의 진상을 확인하기 위해서 성역 없는 취재를 하는 용기 있는 언론사라고 하는 이미지를 부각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청담 게이트, 레거시 미디어들이 허위 날조로 덮으려고 하는 이 청담 게이트가 여전히 진상규명이 필요하고 그 진상규명의 최전선에 더탐사가 있고 그 더탐사를 수많은 시민들이 응원한다라고 하는 여론의 흐름이 조성이 된다면 그 도도한 한동훈 장관도 한동훈 검찰도 저희 더탐사를 쉽게 구속하기 어려울 겁니다. 라고 포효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들이 구사하는 법기술과 정치 공작을 다 꿰뚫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 TV조선이 시작한 언플이 저들의 돌격대가 아니겠습니까? 더탐사의 자문 변호사인 정철승 변호사는 이렇게 밝혔지요. 1987년 1월 15일 동아일보 윤상삼 기자는 경찰 조사를 받다가 사망한 서울대생 박종철 씨의 시신을 검시한 의사로부터 복부 팽만이 심했으며 폐에서 수포음이 들렸다는 얘기를 듣고 조사실 바닥에 물기가 있었냐고 물어본 후 그렇다고 대답을 듣고는 곧바로 고문치사 가능성을 제기하는 기사를 써서 1월 16일 보도했다. 동아일보는 그 후 연이어 박종철 열사의 물고문 사망 의혹을 특종기사로 다뤘고 당시 동아일보의 이처럼 과감한 보도로 인해서 박종철 열사의 고문치사 사건이 드러나게 되었고 이는 우리 현대사의 큰 흐름을 바꾼 6월 항쟁의 시작이 되었다. 시민언론 더탐사의 이른바 청담동 게이트 보도를 두고 신중하지 못했다는 식의 비판을 하는 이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1987년 1월 동아일보의 박종철 사건 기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묻고 싶다. 물론 당시 동아일보 기자도 더탐사 보도와 마찬가지로 신중하지 못했다는 비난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언론의 본질이 신중함인가? 권력에 대한 용기 있는 감시와 비판, 그것이 언론인이라는 업의 본질에 보다 가까운 것이 아닐까라고 밝혔습니다. 자, 지난 6월 FBI 인사검증 시스템을 배우겠다며 미국까지 간 한동훈이니 청담동 게이트가 미국에서 벌어졌다면 어찌 되었는지를 배워야 할 필요가 있겠지요. 조옥윤 변호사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청담동 술자리 의혹과 관련해서 한동훈 장관이 김의겸 의원과 더탐사를 상대로 민사소송 및 형사소송을 제기했다고 하는군요. 저는 이 사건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고 누가 이기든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만 만약 이런 소송이 미국에서 벌어진다면 아마 이렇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피고 김의겸 및 더탐사는 원고 한동훈한테 그날 차량 운행일지, 차량 블랙박스 기록, 또한 통신회사한테 그날 휴대폰 통화 기록, 문자메시지, 위치 데이터 모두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물론 너무 광범위하면 법원이 허락 안 해주지만 사건의 실체 파악을 위해서 관련성이 있는 것이라면 웬만하면 다 허용됩니다. 그리고 차량 운전기사, 이세창, 첼리스트, 첼리스트가 봤다는 김앤장 변호사들, 바주인, 바 종업원 등을 다 증언대에 세워서 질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걸 deposition이라고 하지요.
미국 민사소송에서 그럴 수 있다는 근거로 좀 더 포커싱해서 미국 민사소송에서 디스커버리에 의해 상대방의 휴대폰 데이터를 볼 수 있다는 사례를 몇 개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 인공관절 수술을 받았지만 인공관절을 만든 회사 바이오멧의 제품이 불량품이어서 원고는 제대로 움직일 수 없다고 주장하면서 손해배상을 요구했고, 그러자 피고 바이오멧은 원고가 항상 차고 있던 핏빗의 운동 데이터를 전부 달라고 요청했고, 원고는 그건 너무하다고 거절했지만 법원은 제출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 할머니가 운전하다가 트럭이랑 충돌해서 사망했고 할머니의 가족들은 트럭 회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지만 트럭 회사는 할머니가 충돌 직전에 휴대폰을 보고 있었다는 목격자 증언을 내세웠고, 그래서 트럭 회사는 사고 발생 9시간 전부터 사고 발생 시까지의 할머니 휴대폰 기록을 보자고 했는데 할머니 가족들은 프라이버시 침해라고 반대했고, 법원은 휴대폰 데이터를 보되 할머니 가족들 변호사가 그 과정에 참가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한겨레의 박용원 논설위원은 윤석열, 한동훈은 강인한 사람일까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이렇게 밝혔지요. 메릭 갈런드 법무부 장관은 지난 10월 언론에 대한 소환, 압수수색, 그 밖에 강제적인 민형사상 조처를 원칙적으로 금지하는 규정을 발표했다. 갈런드 장관은 지난해 연방검사들에게 뉴스미디어를 상대로 법적 강제 조처를 사용하지 말도록 지침을 내렸는데 이번에 이를 공식 법제화한 것이다. 바이든 행정부의 이런 조치는 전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자신의 비판적인 언론을 국민의 적으로 적대시하던 국정 방향을 정상화하는 발걸음이다. 바이든 대통령도 지난 1월 보수 성향 매체인 폭스뉴스 기자의 도발적인 질문에 혼잣말로 욕을 했다가 사과한 일도 있었다. 하지만 개인 감정과 국가정책은 달라야 하는 법이다. 갈런드 장관은 이번 발표에서 독립적인 언론은 우리의 민주주의가 작동하는 데 필수 불가결하다고 강조했다. 이번 규정은 연방검사들과 언론 관계자들의 협업으로 다듬어졌는데 이 과정에 참여한 언론 자유를 위한 기자위원회 사무총장은 언론기관의 권리를 보호하는 데 분수령이 될 것이라고 반겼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종필 교수도 이렇게 밝혔지요. 최근 행안부가 금지시켜 오히려 화제가 된 이랑의 늑대가 나타났다는 곡이 있지. 그 가사를 보면 이른 아침 가난한 여인이 굶어 죽은 자식의 시체를 안고 가난한 사람들의 동네를 울며 지나간다. 마녀가 나타났다. 부자들이 좋은 빵을 전부 사버린 걸 알게 된 사람들이 막대기와 갈퀴를 들고 성문을 두드린다. 폭도가 나타났다. 이런 대목이 있는데 지금 윤 대통령과 언론이 화물연대나 더탐사를 대하는 모습이 꼭 이 가사 내용과 너무나 닮았다. 안전운임제는 화물노동자들이 최소한의 안전을 지키면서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을 누리기 위해 필요한 하한선인데 이걸 귀족노조의 투쟁으로 치부하며 심지어 대통령이 북핵이라는 망언까지 퍼붓는 게 이 노래 가사에 나오는 마녀와 폭도와 늑대와 뭐가 다른가.
그래서 늑대가 나타났다는 지금 너무나 극사실주의적인 노래다. 아마도 그래서 행안부가 금지시켰는지도 모르겠다. 한국 사회의 진실을 너무 잘 보여줘서 내 생각에 지금 한국 사회의 가장 큰 위협은 윤석열 대통령 자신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니까 계급장 없이는 무서워서 못하겠다 이겁니까? 미국 대법원은 1964년 설리반 판결에서 공직자의 정의를 가혹한 기후에서도 번창할 수 있는 불굴의 용기와 인내를 가진 강인한 사람이라고 했다는데, 이는 부여된 권한만큼의 하나부터 열까지 국민의 관심과 비판을 받아야 하고 이를 해명하고 대처하라는 의미일 것인데, 빵터지게도 대한민국에서는 정반대지요. 휴대전화 압수수색이라는 정당한 공권력의 법집행에도, 청담동 게이트라는 언론의 정당한 의혹 취재에도 피해자 약자 코스프레를 일관하면서 자기 당대표요, 차기 총리요, 차기 대권이요. Thank you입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